여러분, 혹시 최근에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가 자주 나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알고 있는 60세 김씨는 평소 변비가 심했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6개월을 넘겼다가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대장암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하면 95% 이상 완치가 가능한 암입니다. 오늘은 대장암을 미리 알아차리는 방법부터 집에서 할 수 있는 예방 운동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장암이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대장암은 대장과 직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남성 2위, 여성 3위를 차지하는 매우 흔한 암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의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하는데요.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그런데 대장암의 가장 큰 특징은 대부분 대장 용종이라는 작은 혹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용종이 암으로 변하는 데는 보통 5년에서 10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장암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초기 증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변 습관의 변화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가 자주 나고 변의 굵기가 가늘어지는 것이 2주 이상 계속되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혈변입니다. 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검은색 변을 보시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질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복부 불편감입니다. 복부 팽만감이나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특히 왼쪽 아래 복부에 통증이 있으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다이어트 없이도 체중이 계속 줄어들고 식욕이 없어지며 피로감이 심해지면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빈혈 증상입니다. 이유 없이 어지럽거나 숨이 차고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도 대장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대장암 조기 발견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대장내시경 검사입니다. 50세 이상이시면 5년마다 한 번씩 대장내시경을 받으시는 것이 좋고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있으시면 더 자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내시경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분변잠혈 검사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이 검사는 변에 섞인 미세한 혈액을 찾아내는 검사로 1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됩니다. 만약 잠혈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반드시 대장내시경을 받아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대장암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식생활 개선입니다. 대장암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25g 이상의 식이섬유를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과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많이 드세요.
특히 양배추는 대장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대장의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과, 배, 바나나 같은 과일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가공육이나 붉은 고기를 너무 많이 드시면 대장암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물질로 분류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과 담배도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대장암 예방에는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은 대장암 위험이 25% 정도 낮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대장암 예방에 좋을까요? 첫 번째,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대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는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변비를 예방하고 대장 내 독소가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걸을 때는 평소보다 조금 빠른 속도로 걸으시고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하체 근육을 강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복부 근육도 함께 단련시켜서 장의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처음에는 15회씩 3세트로 시작해서 점차 횟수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복부 마사지입니다.
Rồi rồi.
이것은 운동이라기보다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대장 건강법입니다.
Em rồi rồi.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마사지해주시면 장의 연동 운동이 활발해져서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5분 정도 식후 30분 후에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네 번째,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전거는 유산소 운동이면서 동시에 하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일석이조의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씩 자전거를 타시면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수영입니다. 수영은 전신 운동으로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켜주고 심폐 기능도 향상시켜줍니다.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여섯 번째, 요가입니다. 요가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장의 기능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비틀기 자세나 정굴 자세는 복부 장기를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대장 건강에 좋습니다. 이런 운동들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갑자기 과도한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 있으니 본인의 체력에 맞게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 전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서 부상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운동과 함께 중요한 것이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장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염증을 증가시켜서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는 명상이나 깊은 숨쉬기 같은 이완 기법을 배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10분 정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깊게 숨을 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도 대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하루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대장 내 독소를 희석시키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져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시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하셔야 몸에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염증성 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일반인보다 대장암 위험이 높기 때문에 더 자주 검진을 받으시고 생활습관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또한 50세 이후에는 몸의 신호를 더욱 주의 깊게 살피셔야 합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대장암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은 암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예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건강한 대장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대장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